변압기도 지금까지 여섯 배 이상 올랐고 방산주 제가 최초였었잖아요.
네.
지금도 오르고 있잖아요. 다 신고가잖아요. 보여요, 그게. 진짜 인사이트는.
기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매출액이에요.
큐.
네, 큐. 일단은 커야 돼요. 커야지 힘이 나오는 거죠. 아무리 힘이 좋다고 하더라도 덩치가 작으면 그 힘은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체급도 나눠져 있는 거고.
네.
그러니까 이 체급 자체를 키워야지만 기업이 큽니다. 근데 이 체급을 정하는 매출액이라고 하는 건 양, 수량 곱하기 단가예요.
음.
그런데 수량이 중요하냐 단가가 중요하냐, 수량이 월등히 중요합니다. 왜냐? 여러분 뭐 이런 박카스가 있다고 쳐요. 박카스가 예를 들어서 지금 오백 원인데 이게 너무 잘 팔려요.
예. 예.
그래서 박카스 회사가 어, 너무 잘 팔릴 것 같으니까 이거 천 원으로 올려. 천 원 올렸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럼 좀 사겠죠. 이천 원 올려. 사시겠어요?
어느 정도 이제 임계점이 나오죠.
그렇죠. 가격은 임계점이 있어요. 가격은 이 기업이 마음껏 조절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박카스로 매출액을 잘, 내, 잘 나게 하려면 수량을 증가시켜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수량이 증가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 되는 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내수가 작잖아요.
예.
그럼 이 수량을 증가시키기 위한 전략이 뭐다? 수출이죠.
수출.
그러니까 수출 기업은 항상 주가가 좋아요. 특히나 내수에서 수출을 뻗어나갈 때 주가가 좋습니다.
음.
대표적으로 이번에 화장품 그랬죠.
그렇죠.
네, 음식료 그랬죠.
음.
그러니까 수출을 보는 거예요. 왜? 양이 증가하니까.
음.
근데 이 양이 증가하는 것에 있어서 이제 포인트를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트렌드냐 아니면 패션이냐. 네,
잠깐만요. 트렌드 패션 좀 비슷한 거 아니에요?
다르죠. 패션은 굉장히 짧은 유행입니다.
아.
예를 들면은 허니버터칩. 지금은 허니버터칩에 대해서 뭐 열광하지 않죠.
아.
근데 그 당시에는 허니버터칩에 대해서 어떻게 했나요?
네네. 그죠.
어마어마하게 열광해서 그 주가가 그때 뭐 다섯 배 올랐어요. 해태제과.
줄 서서 사고.
그렇죠. 근데 그거는 길게 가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트렌드라고 하는 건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변하면서 길게 길게 뻗어가는 사회 변화를 얘기해요. 대표적으로 정부의 정책들이 주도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음.
뭐 이차전지나 뭐 신재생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바이든 대통령이 아이알에이 정책을 통해서 지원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은 몇 년을 끌고 가는 트렌드가 돼버리는 거죠.
음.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변화해서 트렌드의 기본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이천칠 년, 이천 년대 초반에서부터 이천칠 년까지 벌어졌던 일은 중국이 대표적으로 이제 세계 경제에 편입이 되면서 생산 공장화 됐었죠.
음. 네.
그러면서 세계 물류를 끌-, 끌어들였잖아요.
음.
그게 몇 년 동안 지속된 트렌드였고, 그 당시의 트렌드로는 철강, 화학, 조선 같은 기업들이 대표적으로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그쵸.
그런 게 트렌드라는 거죠.
음.
근데 패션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빠르게 바뀌는 그런 흐름을 얘기하는 거죠. 뭐 예를 들면은 테마가 대표적으로 그래요.
음.
테마 최근에 보면은 초전도체.
음.
네, 이거는 대표적으로 패션이죠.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실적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냥 잠깐 이렇게 붐이 있었다. 뭐 예를 들면 대선 테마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패션인 거죠.
음.
그런 것들은 길게 끌고 갈 수 없어요. 대왕고래 패션일 가능성이 높죠.
그것도 가봐야, 가봐야 합니다만.
네. 네, 이거 뭐 뚫어가지고 실제로 돈이 나온다 그러면 뭐 좋을 수도 있겠지만, 이거 뚫어가지고 돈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기업의 실적이 기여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패션일 가능성이 높죠.
물론 뭐 이제 논쟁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거는 뭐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이런 패션과 트렌드를 구분한 다음에 가급적이면 트렌드 쪽을 기반으로 해서 기업 실적이 이것에 따라서 크게 증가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라는 거죠.
음. 음.
그게 이제 첫 번째다. 그래서 양이 첫 번째다.
이게 트렌드냐 패션이냐를 구분해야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냥 테마를 타는 건데 패션인데 이걸 또 장기 투자하겠다고 들어가 있는 것도 사실은 바보 같은 거고.
엄청 중요하죠. 안 되죠. 네. 이게 태양광을 보면 이천팔 년에 태양광이, 잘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천팔 년 태양광이 어마어마한 붐이 있었어요.
음.
그 당시에 현대그룹도 그렇고 한화그룹도 그렇고 막 중소기업들이 어마어마하게 태양광에 뛰어들었거든요.
동양제철화학.
네, 동양제철화. 그것 때문에.
남자의 주식.
네, 그 당시에 이제 주가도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근데 그때는 패션이었습니다. 패션.
그 당시에는 너무 극초기여서.
그, 네, 그 당시에는 패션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같은 날 하이프 사이클이라고 했는데, 요게 이제 시장의 산업의 기술을 보면 초반에 기대치가 이렇게 갔다가 떨어졌다가 실제 실적이 나오는 구간이 생겨요.
음.
요때가 트렌드인 거죠.
음.
앞에는 패션이에요.
음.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예요. 이차전지도 이천십 년대 초반에 어마어마한 붐, 어마어마한 붐이 있었어요.
음.
근데 그때는 패션이었죠.
맞아요.
그때는 실적으로 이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실적으로 이어지면서 길게 끌고 가면서 올라가냐, 그리고 시장 상황이나 정책이 그걸 받쳐주냐, 그걸 잘 보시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다 이차전지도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되게 막 지지부진 하다가 한 십구 년 말, 이천이십 년 이때부터 이제 트렌드가 된 거죠.
엄청 힘들었죠. 네.
그때는.
그렇죠.
극초기에는 어떻게 보면 변동성도 커지지만 그때는 이제 짧게 어떻게 보면 이제 투기성으로 들어가도 뭐 나쁘지는 않은 거고 실제로 이게 트렌드가 됐을 때는 조금 더 장기 투자가 가능해지는 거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패션으로 들어가도 상관은 없는데 이때 인지해야 될 게 여러분이 패션이라는 걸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패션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내가 언제든지 팔아야지라고 생각할 거잖아요.
네네네.
트렌드는 언제든지 팔면 안 돼요. 일단은 트렌드가 갈 때까지 한번 갖고 가보셔야죠.
음.
중간중간에 차익 실현을 조금씩 조금씩 하더라도 일단은 갖고 가봐야죠. 근데 패션은 내가 언제든지 팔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팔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가짐부터가 달라져야 돼요. 접근하는 거에서. 근데 그거 없이 그냥 난 매매하는 거 주가 오를 때까지 갈 거야. 이거는 안 돼, 아니라는 거죠.
음흠.
한 가지 확실한 건 남들보다 항상 빨리 봤던 것 같아요. 예. 변압기도 지금까지 여섯 배 이상 올랐고 방산주 제가 최초였었잖아요.
네네.
지금도 오르고 있잖아요. 다 신고가잖아요. 결국은 갈 종목들은 다 갔어요.
어.
쉽게 설명할 수 있다는 얘기는 거기에 대한 기본 원리나 틀을 다 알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보여요. 그게. 진짜 인사이트는.